이번 주 출판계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이주영 기자님 나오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교보문고 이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이렇게 브리핑한 지 몇 번 됐잖아요.
네네.
어떠세요? 이제는 좀 익숙해지셨어요? 아니면 여전히 이 자리가 어색하신가요?
이 자리는 무척 익숙하고 편합니다만 제 맞은편에 누군가 오시면 그때부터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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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되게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이제 저를 공격하네요.
<laughs> 그 누군가는 허남웅 평론가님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이 방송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저희가 자리를 좀 바꾸죠.
아마도. 네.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네, 먼저 첫 번째 소식 들려드리기 전에 혹시 두 분은 서점의 성수기가 언젠지 아시나요?
네. 당연히 3월하고 9월이겠죠?
네, 맞는데요.
아, 더듬으셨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바로, 네, 맞습니다.
못 맞출 줄 알으셨구나.
이렇게 바로 대답을 하실지 몰랐는데 여러 가지 요인은 있겠습니다만 3월이랑 9월이 서점 성수기인 이유는
네. 네.
네.
아마도 대학 교재 때문일 건데요.
아무래도 네.
네, 혹시 두 분은 대학 교재를 어떻게 구매하셨나요?
저 대학교 때는 이제 저는 언어학과, 그러니까 아랍어과를 나왔는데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교수님들이 만든 자체 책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쪽에서 가져온 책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복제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복사본 만들어서 수업을 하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사도 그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그렇군요.
한국경제 정희진, 이현진 기자의 기사입니다. 제목은 반값 교재 유혹, 불법 복제 몸살 앓는 대학가인데요. 이번 기사는 대학가에서 공공연하게 이뤄지고 있는 교재 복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저작권보호원은 대학교 개강을 맞아 3월을 대학교재 불법 행위 집중 단속 기간으로 정하고 지난 4일부터 단속을 나섰는데요. 과거에 비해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교재를 복사하여 사용하는 사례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또 이런 단속을 피하기 위해 한 복사업체는 제본 서적들을 화장실에 몰래 보관하기도 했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한 자료에 의하면 지난해 2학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불법 복제 경험이 있는 학생이 무려 51.6%에 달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수치네요.
네. 이게 저작권 위반인 걸 알면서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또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는 거죠.
네네, 저도 학교 다니던 학생일 때를 떠올려 보면 교재 공고가 나서 도서관 가서 검색을 해보면 이미 있어봤자 한두 권 보유하고 있으니까 다 대출 중인 경우가 많았고요.
아, 네.
그리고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선배들이랑 같이 지내는 인싸 애들의 경우는 이제 선배들로부터 물려받아가지고 쓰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laughs> 그게 아니어서
네.
그렇죠.
<laughs> 어쩔 수 없이 다 구매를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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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하고도 이렇게 방송 때만 얘기를 섞지, 평상시에는 <laughs> 네.
네, 항상 눈을 깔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laughs>
책값을 좀 어떻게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출판사에서 이런 교재들을 낼 때는 그게 양장본이나 또 이렇게 하드커버로 나오기 때문에 또 책값이 아주 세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전공서적 한 권당 5만 원이 넘는 경우도 꽤 있고요.
아, 엄청 비싸네요.
네.
네, 그런 과목을 한 네다섯 개만 들어도 한 2, 30만 원은 그냥 기본으로 넘으니까요.
음, 네.
네, 반값 교재 유혹. 이게 참 예나 지금이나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 참 여러모로 씁쓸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뭔가요?
네, 두 번째 소식은 동아일보 홍석호 기자의 보도인데요. 기사 제목은 마음껏 떠드세요. 발달장애인 위한 도서관 문 연다입니다.
말하자면 좀 시끄러운 도서관 같은 사업을 운영한다 이런 얘기겠네요.
네네. 네네. 네. 너무 많은 정보를 이미 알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도서관이라 그러면 보통 조용해야 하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도서관은 조금 저희가 알고 있던 조용한 도서관과는 거리가 좀 먼 도서관이고요.
음,
서울시에서 시범사업으로 시작한 시끄러운 도서관과 관련된 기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주변에는 책을 좋아하지만 도서관을 찾을 수 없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발달장애나 경계성 지능장애를 가진 친구들인데요. 학계에서는 이런 친구들을 느린 학습자라고 지칭합니다.
아,
이런 느린 학습자를 위한 도서관이 드디어 서울에도 생긴다고 합니다. 은평구와 마포구에 5곳의 도서관이 생기고 송파구에도 한 곳이 생길 예정인데요.
네.
도서관에는 단순히 느린 학습자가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다는 것 외에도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놀이와 게임을 통해 독서에 흥미를 갖도록 하는 프로그램이 더해진다고 해요.
음,
그리고 방음시설이 된 별도의 공간과 느린 학습자를 도울 수 있는 전담 사서분들도 배치된다고 합니다.
네. 도서관이 만인을 위한 공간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때의 만인이라고 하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른바 신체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사람들을 그냥 상정하고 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좀 몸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하나의 도서관이 새롭게 플랫폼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이게 되게 반가운 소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지난해 이 영화 중에 인상 깊게 봤던 작품 중 하나가 뭐냐면 이 뉴욕 라이브러리에서라는 이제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노숙자가 왔을 때 책이 아니더라도 자신의 몸을 좀 따뜻하게 하거나 몸을 쉴 수 있는 공간으로도 도서관이 활용돼야 된다라고 이제 설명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그게 굉장히 좀 인상적으로 남았는데요. 지금 말씀 주신 이 시끄러운 도서관 역시도 그런 맥락에서 도서관이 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를 잘 소개해 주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두 가지 소식 알차게 준비해 주신 이주연 기자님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 방송은 또 팟캐스트뿐만 아니라 영상으로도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 교보문고 북뉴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이주연 기자의 실물을 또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려요.
왜 허희평론가님이 오늘 이렇게 좀 영상 찍는다고 머리를 다듬으셨죠?
<laughs> 원래 자르고 그냥 자를 때가 됐어. 자, 이상 이번 주 출판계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